안녕하세요. 백석예술대학교 하덕규 교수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에 우리 백석문화예술대학원에 아주 좋은 전공이 하나 생겼는데 영상예술학과라는 전공입니다. 영상예술학과는 이십일 세기 문화의 세기에 매우 중요한 문화 컨텐츠 제작과 그리고 또 올바른 실행, 그리고 그것을 이 세상 속에 어떻게 적용하며 살아갈지를 고민하는 사람들을 위한 전공입니다. 아, 이 시대가 문화의 세기라고 하는데 이 문화의 세기에 무엇보다도 컨텐츠들이, 문화 컨텐츠들이 매우 중요한 시대가 되었죠. 여기에서 우리는 음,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성경적인 관점에서의 컨텐츠를 제작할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전달하고 나눌 것인가를 깊이 고민하는 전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너무나 좋은 훌륭한 교수진들과 그리고 또 어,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양육하는 것도 목표로 해서 이 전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 이 시대에 아, 문화사역을 꿈꾸는 분들, 또 문화 컨텐츠 제작을 하고 싶은 분들, 또 그것들을 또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그런 사람들을 기다립니다. 오셔서 앞으로 훌륭한 이 시대의 문화의 일꾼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